헌정사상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. 윤석열 정부의 검찰은 이미 무혐의 종결된 사건을 다시 꺼내들고 탈탈 털다 못해서 먼지를 뒤집어 씌우고 다시 털고 있습니다. 윤석열 정부가 출범한 지 채 일 년도 안 됐지만 그 짧은 시간에 국가의 근간이 무너졌습니다. 언론의 자유는 사라지고 불통과 줄세우기 정치가, 공정과 정의는 거짓이 되고 무너진 지 오래입니다. 민주주의가 저만치 후퇴하고 있습니다. 윤석열 정-, 검찰 정부의 사법 쿠데타에 맞서야 할 때입니다. 의회 민주주의를 유린하는 만행을 버젓이 저지르고 있는 윤석열 검찰 정부에 맞서 싸우겠습니다. 민주당의 깃발 아래 하나된 마음으로 정치 탄압과 민주주의와 민생을 올곧게 지켜내겠습니다. 지난 삼 년 동안 원내 부대표와 당 대변인 그리고 이재명 후보 선대위 대변인을 맡으면서 정말 당이 인정하는 일꾼이 되기 위해서 전국을 돌면서 열심히 달렸습니다. 거짓과 위선에 맞섰습니다. 이 어지러운 전국에 이렇게 많은 분들을 모시고 의정보고를 한다는 것이 쉽지는 않았습니다. 여러분께 그래서 너무나 송구스럽습니다. 하지만 약속드리겠습니다. 윤석열 탄압에 맞서서 없는 제도 만들어낼 수 있는 이 사법의 쿠데타를 정면으로 저항하며 이재명 대표와 민주주의를 지켜내겠습니다.